자, 백십오 쪽에 일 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숫자가 각각 적, 하나씩 적힌 공 열 개 중에서 한 개를 뽑을 때 팔의 배수, 아, 팔의 약수 또는 삼의 배수가 적힌 공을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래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바로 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가 또는, 즉 오알이니까 우리는 더하기를 생각해야 되고요. 만약에 and가 났다라고 하면 뭘 생각해야 된다? 곱하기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알이니까 더하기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 요렇게 네 개고요. 그 다음에 삼의 배수 삼, 육, 구 이렇게 세 개입니다. 공통인 게 없기 때문에 사 더하기 삼 몇 개? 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엄밀하게 말해서는 어, 팔의 약수 또는 삼의 배수가 되는 숫자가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육, 팔, 구 요렇게 몇 개다? 일곱 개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정답이 칠인 거예요. 만약에요, 문제가 다음과 같이 바뀌었다고 합시다. 어떻게 바뀌냐면은 삼의 배수가 아니라 만약에 이의 배수라고 바뀌면은 얘가 바뀌죠. 이것도 지워주고 이것도 지워주고 어떻게 바뀌냐면은 이의 배수가 누구 있죠? 이, 사, 육, 팔, 십 요렇게 있죠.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오 요렇게 하면 틀리고 여기서 빼기를 해줘야 돼요. 무엇을 빼줘야 되냐면은 공통인 거 이랑 사랑 팔 공통이죠. 그래서 빼기 삼을 해줘요. 왜? 세 개니까. 세 쌍이 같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얼마? 육이 됩니다. 왜 육인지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하자면은 어떤 공이 나오면은 숫자가 일 나오거나 또는 이 나오거나 그 다음에 사죠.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십 요렇게 총 몇 개? 여섯 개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팔의 약수 또는 이의 배수라고 하면은 정답은 육이고요. 아까 전에 원래대로 삼의 배수라면은 몇 개? 어, 일곱 개죠. 예, 이렇게 푸는 겁니다.